한국 여인 특유의 창조성과 멋을 찾아볼 수 있는 전통 자수는 부녀들의 규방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전통 자수는 할머니의 손에서 며느리의 손으로, 어머니의 손에서 딸의 손을 거치며 계승되어 왔습니다. 한 뜸, 두 뜸, 그 하나하나의 바늘구멍마다 부녀들의 손끝에 모여진 섬세한 감각과 혼이 차분하게 깃들여져 규방 예술로 승화된 전통자수. 여기서 우리나라 여인들의 인생과 정서를 읽을 수 있습니다. 청동기 시대였던 기원전 오십칠 년에서 서기 이백오십 년경 한국에서 사용되던 뼈바늘. 그 바늘로 옷감을 꿰매는 바느질에서 유래된 자수는 서기 오, 육 세기경의 고구려 고분벽화에서 여러 가지 무늬로 장식된 옷들을 통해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고구려 고분벽화에서 보이는 옷이나 문양과 비슷하게 수놓아진 일본의 천수국 만다라 수장은 그 밑그림을 고구려의 가세익이 그려서 서기 육백이십이 년에 제작된 것으로 알려져 있고, 그 밖에 많은 고대 일본 자수품들도 우리나라 자수의 영향을 받은 것으로 전해집니다. 삼국시대에는 이미 지배층인 상류계급에서 고급 직물과 화려한 자수가 많이 이용됐습니다. 그리고 통일신라시대의 불교 자수 융성이 고려의 자수를 더욱 성행케 해서 일반인에게까지 장식 자수가 크게 유행하게 됐습니다. 오늘의 전하는 고려의 자수로서 선암사의 대각국사 가사가 있습니다. 한국자수박물관의 사계분경도와 기호 신선도, 전주시립박물관의 불경덮개입니다. 조선 왕조의 자수는 가장 한국적인 소박함과 멋과 색채감을 느끼게 합니다. 일상 생활용품으로 쓰여진 굴레, 병풍, 향주머니, 놀이개, 여러 가지 댕기 등 갖가지 자수품들도 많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수나 바느질을 할 때 쓰여지는 규방 치루는 항상 여인들 가깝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시집갈 나이에 우더른께 자신이 가꿔야 할 몸과 마음가짐의 기본 덕목을 익히는 방법이 바로 자수를 배우는 길입니다. 자수를 시작하려면 먼저 수놓을 계획을 세우고 그 용도에 따라서 바탕천을 골라야 합니다. 바탕천이 결정되면 수놓을 문양과 밑그림을 선택해서 얇은 종이에 옮겨뜬 후 복사지를 대서 수본을 그려넣고 마름질을 합니다. 바탕천에 올을 바르게 자르고 말라서 수틀에 팽팽하게 메우고 수놓을 준비를 합니다. 자수를 쉽게 익히려면 손과 바늘의 움직임에 익숙해지는 것이 제일인데 선과 면 그리고 점을 나타내는 기본 자수기법 몇 가지를 알아봅니다. 가장 널리 쓰이는 평수는 가로, 세로 또는 빗금이나 평행으로 실을 늘여서 면을 메꾸는 방법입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실과 실 사이에 틈새가 생기지 않도록 하고 겹치지 않도록 합니다.
이음수는 선을 이어나가는 수법으로 면을 메꾼 가장자리를 처리할 때 많이 쓰입니다. 길고 짧은 바늘뜸을 번갈아 이어나가면서 서로 바늘자리가 보이지 않게 메꾸는 자련수는 한자리에 두 번 이상 바늘을 빼지 말아야 합니다. 색의 농담과 명암을 나타낼 때 쓰는 수법입니다. 큰 점을 나타낼 때 쓰는 매듭수는 바늘에 실을 감는 횟수에 따라서 매듭의 크기를 작거나 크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금실이나 깔깔이 등의 굵은 실을 바탕 천 위에 놓고 이것을 가는 실로 뜨문뜨문 고정시키는 징검수는 금실을 뒤틀리지 않게 해줘야 합니다. 자수에 쓰이는 여러 가지 색깔의 실은 바탕천의 두께나 색깔에 따라서 실의 굵기와 색깔도 다르게 해서 조화를 이루게 합니다. 이러한 기본 수법을 깨우친 후에 이것을 잘 응용하면 보다 훌륭하고 더 세련된 자수를 놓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인의 손에서 손으로 이어져 내려오는 자수 기법 속에는 가문마다 독특한 법도와 가풍도 함께 전해지는 맥이 스며 있습니다.
전통 자수에 사용되는 갖가지 소재와 문양에서 우리 민족의 독자적인 개성과 정서를 엿볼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문자 또는 자연경관이나 동식물의 형상들, 그리고 존재하지 않는 상상의 문양도 있습니다. 이는 곧 수복, 장생, 그리고 길상을 비는 한국인의 생활 철학에서 유래된 것입니다. 우리 조상들은 맑고 깨끗한 자연에서 오랫동안 변하지 않고 오래 사는 해, 바위, 구름, 물, 소나무, 대나무, 불로초, 학, 거북, 사슴 등의 십장생을 병풍에 수놓아서 그들과 함께 동화돼서 오래 살기를 기원해왔습니다. 십장생 병풍을 구상하고 있는 중요무형문화재 자수장 한상수 씨. 그가 말하는 수놓을 때의 마음가짐은 시작에서부터 끝날 때까지 자수일에 꾸준히 몰두하는 일관성 있는 정신이라고 합니다. 옛말에도 수를 놓으면 일침삼예, 즉 첫째 정서가 함양되고 둘째 정신이 통일되며 셋째 선의 경지에 이른다는 말이 있습니다. 좋은 작품을 가늠하는 길고 짧고 비스듬하고 구부러지는 수많은 바늘땀의 강약이 바로 통일된 마음과 정신에서 비롯된다는 말입니다.
바늘을 내리고 자신이 완성한 십장생 자수 작품의 구성과 도안, 배색과 기법을 평가해 봅니다. 움직이든 고정된 것이든 모두가 제자리에서 제 몫을 차지해 전체적으로 균형 잡힌 조화를 이루는 십장생 병풍. 오묘한 바늘과 실의 조화를 전수받으며 조상들의 자수문화를 오늘에 전하는 젊은이들. 생동감 있게 살아 움직이는 손재주와 표정에서 한국의 전통자수를 이어갈 새로운 의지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격조 높은 예술적 경지에까지 끌어올린 옛 자수품들을 다시 조명해보면서 조상들의 미적 감각을 배우고 있습니다.
한국 여인들은 옛 것에서 새로운 것을 찾고 전통을 바탕으로 한 보다 발전된 자수 작품을 창조하려는 노력을 끊임없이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의 자수는 전통적인 것에만 머물지 않고 보다 현대적인 섬유와 실의 예술 세계로 창조의 영역을 확대해가면서 모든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생활예술로 발전하고 있습니다.